저는 19살 생일날 선발 통지를 받았습니다. 2005년 1월 15일 제 생일이었어요. 평양교회단에서 무용수로 일하던 저에게 검은 승용차가 왔습니다. 차에서 내린 남자는 조직지도부 완장을 차고 있었어요. 리설의 동무, 당중앙의 부름이다. 지금 당장 따라오시오. 무슨 일인지도 모른 채 차에 탔습니다. 부모님께 인사도 못했어요. 그냥 끌려가듯 차에 올랐죠. 차는 평양 외곽으로 달렸습니다. 한 시간쯤 갔을까요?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인 건물 앞에 멈췄어요. 정문에는 초소가 있었고 무장한 경비병들이 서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물으면 안 됩니다. 들어가시오. 그날부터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겉으로는 영광이라고 했습니다. 당중앙이 선택한 특별한 인재라고 했죠. 하지만 실제로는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7년 동안 김정은이 참석한 파티에 30번 이상 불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벌어진 일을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 여자 간부 한 명이 저를 맞았습니다. 리설의 동무 축하합니다. 동무는 영광스럽게도 최고 존엄을 모시는 영예로운 임무에 선발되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최고 존엄을 모신다. 김정은 동지를요? 하지만 한 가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따라오시오. 간부는 저를 작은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은 여자 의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옷을 벗으시오. 네. 왜요? 물으면 안 됩니다. 당의 지시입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옷을 벗었습니다. 의사는 저를 침대에 눕히고 검사를 시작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게 무슨 검사인지를. 처녀 확인이었습니다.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가축처럼 물건처럼 검사당했어요. 눈물이 났지만 참아야 했죠. 울면 탈락한다고 했으니까요. 검사가 끝나고 의사가 말했습니다. 합격이요. 다른 방으로 가시오. 다음 방에는 소녀들이 20명 정도 있었습니다. 나이는 저처럼 17살에서 21살 정도 보였어요. 모두 키가 크고 얼굴이 예뻤습니다. 한 간부가 들어와서 말했습니다. 동무들은 전국에서 선발된 50명 중 평양조에 배정된 15명입니다. 동무들의 임무는 최고 존엄과 당중앙 간부들을 모시는 것이오. 이것은 영광이며 동시에 국가기밀이오. 누구에게도 말하면 안 됩니다. 가족에게도요. 그날부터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훈련소는 평양 외곽 어딘가에 있었어요. 3층 건물이었고 주변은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여 있었죠. 밖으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전화도 할 수 없었어요. 오전 6시 기상, 밤 11시 취침. 하루 일과는 이랬습니다.
오전 무용과 성악 연습, 점심 식사와 휴식 30분, 오후 서비스 교육. 서비스 교육이 뭔지 아십니까? 술 따르는 법을 배웠습니다. 컵에 술을 따를 때 얼마나 따라야 하는지, 어느 각도로 따라야 하는지, 술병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요. 안주를 올리는 법도 배웠습니다. 접시를 놓는 위치, 젓가락을 놓는 방향까지 정해져 있었어요. 웃는 법도 배웠습니다. 너무 크게 웃으면 안 됩니다. 입을 벌려서 이가 다 보이면 천박해 보입니다. 너무 작게 웃어도 안 됩니다. 눈이 웃어야 자연스럽습니다. 걷는 법도 배웠습니다. 등을 펴고 어깨를 펴고 턱을 살짝 들고 하이힐을 신고도 소리가 나지 않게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교육이 있었습니다. 절대 거절하지 마시오. 최고존엄이나 간부 동무들이 무엇을 요구하든 절대 거절하면 안 됩니다. 거절은 곧 반당 반혁명 행위입니다. 한 소녀가 손을 들었어요. 만약 거절하면 어떻게 됩니까? 강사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입니다. 동무뿐 아니라 동무의 가족 전체가 간다는 것을 명심하시오. 그 말을 듣고 모두 입을 다물었습니다. 훈련은 6개월 동안 계속됐습니다. 그 기간 동안 3명이 탈락했어요. 한 소녀는 훈련 중 다리를 다쳐서, 한 소녀는 정신적으로 무너져서, 또 한 소녀는 이유도 모른 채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남은 12명이 최종 합격이었습니다. 저도 그중 하나였어요. 2005년 7월 드디어 첫 소집 통지가 왔습니다. 오늘 밤 8시 준비하시오. 간부가 빨간 비닐봉투를 건넸습니다. 안에는 새 옷이 들어있었어요. 빨간색 치마저고리였습니다. 비단으로 만든 고급 한복이었죠. 평양에서도 간부 딸들만 입는 그런 옷이었어요. 이 옷을 입고 화장을 하시오. 화장은 진하게, 립스틱은 빨갛게. 저녁 7시, 우리 12명은 화장을 마치고 대기실에 모였습니다. 모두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7시 30분, 검은 승용차 3대가 왔습니다. 우리는 차에 나눠 탔어요. 차는 평양 시내를 벗어나 교외로 달렸습니다. 1시간쯤 갔을까요? 산속 어딘가에 큰 건물이 나타났습니다. 담장도 높았고 경비도 삼엄했어요. 입구에서만 검문을 3번 받았습니다. 차에서 내리자 한 여자 간부가 우리를 맞았어요. 조용히 따라오시오. 떠들면 안 됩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복도는 길었고 붉은 카펫이 깔려 있었어요. 양쪽 벽에는 김일성과 김정일 초상화가 걸려 있었죠. 3층까지 올라가자 큰 문이 나타났습니다. 문 앞에 경호원 2명이 서 있었어요. 문이 열렸습니다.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대연회장이었습니다.
천장에는 큰 샹들리에가 걸려 있었고 바닥은 대리석이었어요. 긴 테이블이 일렬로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음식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랍스터, 새우, 게, 생선회, 고기, 과일, 케이크. 북한 주민들은 옥수수밥도 못 먹어서 굶어 죽는데 이 방 안에는 음식이 넘쳐났습니다. 저기 앉으시오. 우리는 테이블 옆 의자에 앉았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10분쯤 지났을까요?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남자들이 들어왔어요. 나이는 40에서 60대 정도 보였습니다. 군복을 입은 사람도 있었고 양복을 입은 사람도 있었어요. 모두 당 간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이 더 들어왔습니다. 김정은이었습니다. TV에서 본 것보다 더 뚱뚱했어요. 땀을 많이 흘리고 있었고 걸음걸이도 무거워 보였습니다. 나이는 23쯤 됐을 거예요. 원수님 오셨습니다. 모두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우리도 일어나서 박수를 쳤어요. 김정은이 상석에 앉자 간부들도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신호가 왔어요. 이제 시작하시오. 우리는 테이블로 다가가 간부들 옆에 섰습니다. 저는 김정은 바로 옆 테이블을 맡았어요. 술을 따르시오. 떨리는 손으로 술병을 들었습니다. 간부의 술잔에 술을 따랐어요. 훈련받은 대로 정확히, 천천히, 소리나지 않게. 고맙소, 동무. 간부가 웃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순간 온몸이 굳었어요. 하지만 뿌리칠 수 없었습니다. 거절하면 안 된다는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음식을 먹고 술을 마시고 웃고 떠들었어요. 김정은도 계속 술을 마셨습니다. 얼굴이 빨개졌고 목소리도 커졌죠. 노래를 부르시오. 김정은이 한 소녀를 가리키며 소리쳤어요. 그 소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김정은은 박수를 치며 웃었어요. 춤을 추시오. 이번에는 다른 소녀가 나가서 춤을 췄습니다. 저도 술을 따르고 안주를 올리고 웃어야 했어요. 계속 웃어야 했습니다. 얼굴 근육이 아팠지만 웃음을 멈출 수 없었죠. 밤 11시쯤 됐을 때였습니다. 김정은이 일어났어요. 한 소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같이 가자. 그 소녀는 19살 김미경이었어요. 제 훈련소 룸메이트였습니다. 미경이는 눈이 커졌어요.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김정은과 미경이는 방을 나갔습니다. 나머지 우리는 계속 간부들을 모셔야 했어요. 웃으며 술을 따르며 안주를 올리며 새벽 2시가 돼서야 파티가 끝났습니다. 우리는 대기실로 돌아왔어요. 미경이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새벽 4시쯤 미경이가 돌아왔어요. 눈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옷도 구겨져 있었고 머리도 흐트러져 있었죠. 말없이 구석에 앉았어요. 우리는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물어볼 필요도 없었으니까요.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미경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그게 첫 파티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7년 동안 저는 똑같은 파티에 32번 참석했습니다. 파티는 1년에 적어도 4번에서 5번은 있었습니다. 김정은 생일 1월 8일, 김정일 생일 2월 16일, 김일성 생일 4월 15일, 조선노동당 창건일 10월 10일, 그리고 중국 고위 간부 방문이나 군사 퍼레이드 같은 특별 행사 때마다 소집됐어요. 2005년부터 2012년까지 7년 동안 저는 총 32번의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매번 같았어요. 같은 장소, 같은 음식, 같은 술, 같은 웃음. 하지만 달라지는 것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2006년 5월 김미경이 사라졌습니다. 파티가 끝나고 일주일 후였어요. 갑자기 훈련소에 오지 않았습니다. 미경이 어디 갔어요? 간부에게 물었더니 차갑게 대답했어요. 몸이 안 좋아서 시골로 내려갔소. 더 이상 묻지 마시오. 하지만 우리는 알았습니다. 미경이가 임신했다는 것을요. 미경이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2007년 8월 박순희가 사라졌습니다. 순희는 한 번 거절했어요. 김정은이 손을 잡으려 할 때 살짝 피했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김정은은 봤어요. 그날 파티가 끝나고 순희는 심하게 혼났습니다. 내가 감히 원수님을 거절해? 너는 반역자야. 일주일 후 순희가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하지만 교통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모두 알고 있었죠. 의문사였다는 것을요. 2008년 11월 최영희가 사라졌습니다. 영희는 해외 파티에 참석했을 때 탈출을 시도했어요. 중국 단둥에서 열린 파티였는데 화장실에 간다고 하고는 그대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이틀 만에 잡혔어요. 북송됐고 그 후 소식이 끊겼죠. 나중에 들은 이야기로는 영희와 영희 가족 전체가 정치범 수용소로 갔다고 했습니다.
연좌제였어요. 2009년, 2010년, 2011년. 계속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임신해서, 거절해서, 탈출 시도해서, 또는 이유도 모른 채. 처음에 12명이었던 우리는 2011년이 되자 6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어떻게요? 웃었습니다. 계속. 거절하지 않았어요. 절대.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인형처럼 살았어요. 감정 없이, 생각 없이, 그저 시키는 대로만. 그렇게 7년을 버텼습니다. 하지만 2011년 12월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됐어요. 제 마지막 친구 정희가 임신했습니다. 정희는 26살이었어요. 기쁨조 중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은 사람이었죠. 저랑 룸메이트였고 유일하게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였습니다. 설이야, 나 어떡해. 정희가 울면서 제게 말했어요. 임신한 것 같아. 생리가 2달째 안 나와. 제 손이 떨렸습니다. 정희야, 간부한테 말해야 돼. 빨리. 말하면 나 어떻게 돼? 모르겠어. 하지만 숨기면 더 큰일 날 거야. 정희는 결국 간부에게 말했어요. 그날 밤 정희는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일주일 후 정희가 자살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목을 매서 죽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정희를 발견한 사람 이야기를 들었어요. 정의 목에 멍이 있었대요. 손가락 자국처럼 생긴 멍이요. 자살이 아니었습니다. 타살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결정했습니다. 나도 곧 저렇게 될 거야. 임신하면 죽는 거야. 거절하면 죽는 거야. 여기서 나가야 해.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탈출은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감시를 받았어요. 24시간 경호원이 따라붙었고 외출도 마음대로 할 수 없었죠. 전화도 도청당했고 편지도 검열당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기회가 있었어요. 장마당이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우리는 생필품을 사러 시장에 갈 수 있었어요. 물론 경호원이 따라왔지만 시장 안에서는 짧은 시간이나마 혼자 움직일 수 있었죠. 2012년 2월 저는 장마당에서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브로커는 40대 여자였어요. 중국 물건을 파는 장사꾼으로 위장하고 있었죠. 탈북 도와줄 수 있습니까? 돈 있습니까? 중국 돈 500위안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최소 2000위안은 있어야 해요. 저는 절망했어요. 2000위안은 제가 평생 모아도 만들 수 없는 돈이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브로커가 저를 한참 쳐다봤어요. 당신 얼굴 어디서 봤는데? 모릅니다.
혹시 기쁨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침묵이 대답이었죠. 알겠어요. 500위안으로 해드리죠. 대신 한국 가면 제 가족 찾아주세요. 브로커는 쪽지를 건넸어요. 중국에 있는 가족 연락처였습니다. 언제 갈 수 있습니까? 기회를 기다려야 해요. 해외 출장 같은 거 있으면 그때가 기회예요. 6개월을 기다렸습니다. 2012년 9월 드디어 기회가 왔어요. 중국 단둥에서 파티가 열린다는 통보였습니다. 북중 친선 행사 명목이었죠. 우리 6명과 간부 10여 명이 단둥으로 갔습니다. 파티는 단둥시 고급 호텔에서 열렸어요. 중국 간부들과 북한 간부들이 함께 모였죠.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파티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간 다음 새벽에 탈출하기로요. 밤 11시 파티가 끝났습니다. 우리는 호텔 6층 객실로 돌아왔어요. 2명씩 방을 썼습니다. 룸메이트는 이미 잠들었어요. 저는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새벽 3시였습니다. 가방 하나만 들었어요. 옷 두 벌과 중국 돈 500위안, 그리고 브로커 연락처가 전부였습니다. 복도로 나왔습니다. 경호원이 엘리베이터 앞에서 졸고 있었어요. 저는 비상계단으로 갔습니다. 천천히 소리나지 않게 내려갔죠. 1층에 도착했어요. 로비에도 경호원이 있었습니다. 뒷문으로 빠져나가야 했어요. 주방 쪽으로 갔습니다. 새벽이라 아무도 없었어요. 뒷문을 밀었습니다. 열렸습니다. 밖은 어두웠어요. 골목이었죠. 뛰기 시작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뒤에서 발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지만 돌아볼 수 없었습니다. 10분을 뛰었을까요? 큰 길이 나타났어요. 택시를 잡았습니다. 어디 갑니까? 시장으로 가주세요. 브로커가 알려준 장소는 단둥 국제시장이었어요. 거기서 연락을 기다리라고 했죠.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동이 트고 있었어요. 공중전화를 찾았습니다. 브로커 번호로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저예요. 단둥에 있습니다. 알았어요. 거기서 기다려요. 1시간 후에 사람 보낼게요. 1시간이 지났습니다. 한 남자가 왔어요. 50대쯤 돼 보였죠. 따라오세요. 남자는 저를 낡은 트럭으로 데려갔습니다. 트럭 뒤에는 짐이 가득했어요. 짐 사이에 숨으세요. 한국 대사관까지 3시간 걸려요. 저는 짐 사이에 몸을 숨겼습니다. 트럭이 출발했어요. 덜컹거렸고 숨이 막혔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죠. 1시간쯤 갔을 때였습니다.
트럭이 멈췄어요. 검문이다. 내려. 중국 공안이었습니다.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요. 뭐 싣고 가는 거요? 채소입니다. 공안이 트럭 뒤를 들여다봤어요. 손전등 불빛이 짐을 비췄습니다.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공안이 몇 개 짐을 뒤적거렸어요. 제 머리 바로 옆이었습니다. 됐어. 가봐. 트럭이 다시 출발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숨을 내쉬었어요. 3시간 후 트럭이 멈췄습니다. 다 왔어요. 저기 보이는 건물이 한국대사관이에요. 남자가 뒷문을 열었어요. 저는 기어 나왔습니다. 앞에 큰 건물이 보였어요. 태극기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났어요. 살았구나. 정말 살았구나. 대사관 문을 두드렸습니다. 경비원이 나왔어요. 무슨 일이십니까? 저 북한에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경비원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렇게 저는 자유를 찾았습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2주를 보냈습니다. 조사를 받았어요. 어디서 왔는지, 왜 탈북했는지, 어떻게 왔는지 모든 걸 다 말했습니다. 기쁨조였던 것, 7년간의 일, 정의의 죽음, 탈출까지. 직원들은 충격받은 표정이었어요. 많이 힘드셨겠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2012년 10월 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였어요. 창밖으로 구름이 보였죠. 이제 시작이구나. 새로운 삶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은 엄청나게 컸어요. 사람들도 많았죠. 하지만 제가 제일 놀란 건 사람들의 표정이었습니다. 모두 자유로워 보였어요. 여자들이 큰 소리로 웃고 있었습니다. 짧은 치마를 입고 화려한 화장을 하고 남자친구와 손을 잡고 북한이었으면 잡혀갔을 옷차림들이었죠. 여기는 정말 다르구나. 국정원 조사를 받았습니다. 3일 동안 모든 걸 진술했어요. 기쁨조 증언은 매우 귀중한 자료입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원에서 3개월을 보냈습니다. 한국어를 다시 배웠어요. 북한말과 달랐거든요. 친구라는 말을 배웠습니다. 북한에서는 동무라고 했죠. 자유라는 말도 배웠습니다. 북한에서는 써본 적 없는 단어였어요. 2013년 2월 하나원을 나왔습니다. 서울 노원구의 작은 원룸을 받았어요. 혼자 사는 첫날 밤 저는 창밖을 보았습니다. 불빛이 가득했어요. 아파트마다 건물마다 길거리마다 북한 평양에서는 선전용 건물 몇 개만 불을 켰는데 여기는 도시 전체가 빛나고 있었어요. 이게 정상이구나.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사는 거구나. 며칠 후 하나원 친구들과 홍대에 갔습니다. 클럽이라는 곳을 처음 가봤어요. 음악이 크게 나오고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었죠. 설이야, 같이 춰. 친구가 제 손을 잡았어요. 저는 머뭇거렸습니다. 음악에 맞춰 춤을 춘다는 것, 그건 제게 너무 낯선 일이었어요. 북한에서 춤은 명령이었습니다. 시키면 춰야 하는 거였죠. 하지만 여기는 달랐어요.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춤추고 싶으면 추고 싫으면 앉아 있어도 됐죠. 선택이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몸을 움직였습니다. 음악에 맞춰 제 마음대로 자유롭게. 눈물이 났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파티구나. 이게 진짜 춤이구나. 2013년 5월 첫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하나원 한국어 선생님이 소개해준 사람이었어요. 탈북민 지원 봉사자였죠. 영화 보러 갈래요? 그가 데이트를 신청했을 때 저는 당황했어요. 북한에서는 데이트 같은 거 없었으니까요. 당에서 정해준 사람과 결혼하는 거였죠. 네, 좋아요. 영화관에 갔습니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였어요. 영화가 끝나고 그가 물었습니다. 저녁 먹을래요? 네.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그가 말했어요. 설희 씨, 저 설희 씨 좋아해요. 사귈 수 있을까요? 저는 멈췄습니다. 좋아한다고 말하는구나. 허락을 구하는구나. 북한에서는 이런 거 없었어요. 그냥 당에서 정해주면 따르는 거였죠. 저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물론이죠. 천천히 생각하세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일주일 후 저는 거절했습니다. 미안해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랬더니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다음에 준비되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거절해도 죽지 않는다는 것을. 거절해도 정치범 수용소에 가지 않는다는 것을. 거절이 내 권리라는 것을. 그날 집에 돌아와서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7년 동안 한 번도 거절하지 못했던 제가 이제는 자유롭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게 된 거예요. 2015년 저는 탈북민 상담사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 정식 상담사가 됐어요. 지금은 기쁨조 출신 탈북 여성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상처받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들에게 말해줍니다. 이제 안전해요. 여기는 당신을 강요하지 않아요. 당신에게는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 3000-3200 에필로그 마이너스 아직도 그곳에 있는 소녀들을 위해. 저는 지금도 악몽을 꿉니다.
김정은이 제 손을 잡는 꿈, 정의가 목을 매는 꿈, 검은 차가 저를 데려가는 꿈. 아직도 파티 음악만 들으면 심장이 두근거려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그건 과거라는 것을, 이제는 자유롭다는 것을. 지금도 북한에는 수백 명의 기쁨조가 있습니다. 그들은 매일 밤 제가 겪었던 그 지옥을 살고 있어요. 어떤 소녀는 오늘도 김정은 옆에 앉아서 억지로 웃고 있을 거예요. 어떤 소녀는 오늘도 거절하지 못하고 방으로 끌려가고 있을 거예요. 어떤 소녀는 오늘도 임신해서 어딘가로 사라지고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북한 여성 인권 문제에 관심 가져주세요. 저처럼 탈출한 여성들, 아직도 그곳에 있는 여성들을 위해 목소리를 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북한 인권 개선에 대한 여러분의 응원입니다. 이 영상이 많이 퍼지면 퍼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변화가 올 거라 믿습니다. 북한에 있는 소녀들이 더 이상 기쁨조로 끌려가지 않는 날이 오길. 모든 여성이 자유롭게 웃고 자유롭게 춤추고 자유롭게 거절할 수 있는 날이 오길. 저는 그날을 위해 계속 싸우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